외국인들 대할 때 무조건 겁 먼저 먹었었는데 지금은 웃으면서 상대할 수 있다는 게 많이 뿌듯한 것 같아요.
일찍 고등학교를 그만두고 영어랑 담을 쌓은 저도 할 수 있다는 희망을 받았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You can do it!
하루 10분 학습이라서 집중도도 높고 지루하지 않다는 게 첫 번째 장점이었고요.
잠들기 전이나 알바 쉬는 시간 혹은 카페나 지하철에서 핸드폰으로 강의를 들어요. 해커스톡 강의는 보통 10분 내외라서 학교 공부와 병행하기에도 부담이 없고 남는 시간을 활용해서 영어 공부를 한다고 생각하면 진짜 뿌듯하더라고요.
인강이 모바일로도 진짜 호환이 잘 돼 있어서 진짜 편하게 들을 수 있더라고요.
해커스톡은 정말 외국인들이 많이 사용하는 표현들을 배울 수 있어서 좋다고 생각해요.
해커스톡 강의는 짧은 시간 안에 실용적인 표현들을 집중력 있게 배울 수 있어서 좋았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건 Can I have, Can I get 패턴인데 정말 실생활에서 많이 사용돼서 너무 유용했었어요.
인강으로 공부하다 보면 자칫 눈으로만 영어를 공부하기 쉬운데 강의 도중에 반복해서 따라 말할 수 있도록 유도를 해주시거든요. 어느새 저도 선생님을 따라서 몸짓을 써가면서 영어로 말하게 되더라고요.
10분의 강의지만 반복적으로 말하기를 유도하니까 오래 기억하게 돼서 효율적으로 공부하게 되는 점도.
선생님이 정말로 제 앞에 있는 것처럼 같이 대화하는 것처럼 연기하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재밌기도 했고 더 기억에 오래 남는 것 같았어요.
외국에서 1년 살기를 할 계획입니다. 언어랑 문화를 배우면서 더 많고 다양한 교류를 하고 싶습니다.
저는 회화 실력을 계속 늘려가서 미국에 살아보고 싶어요. 제 꿈이 영화를 제작하는 거라 여러 작품을 자막 없이도 보고 싶고 영어 자막도 직접 달아보고 싶어요.
혼자서 유럽 여행 가보는 게 로망이었는데 영어 회화가 되니까 훨씬 더 재밌는 경험들을 할 수 있더라고요. 또 더 많은 것들을 꿈꿀 수 있는 계기가 되기도 했어요.